안녕하세요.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, 티블리 여러분들, 어, 처음 오신 분들. <laughs> 네, 어, 저는 지금, 어, 삼성 강의 마치고 집에 왔는데, 음, 너무 졸려서 쓰러져 잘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그래서 여러분들, 어, 저 지금 집에 오자마자, 어, 씻고, 그리고 한숨 자고, 어, 지금 시각은 열 시 삼십사 분이네요. 음, 지금 자고, 어, 또 애매하게 일어나면 괜히 피곤하니까 세 시? <laughs> 세 시? 어, 세 시. 그러면은 열한 시 반, 열두 시 반, 한 시 반, 두 시 반, 세 시 반. 세 시 반. 그냥 세 시 반에 일어나야겠다. <laughs> 아, 좀 잠 좀 자야겠어요. 그냥 축 자고 세 시 반에 일어나서 공부를 해볼까 합니다. 음, 해야 할 미션들이 몇 개가 있어요. 그래서 열심히 <laughs> 아, 그래서, 아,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, 어, 지금 고민을 많이 하다가, 어, 시월 한 달은 휴방을 하고 제가 시간이 될 때 게릴라 하면, 어, 저희 모더님들 도와주실 거죠? 그리고, 음, 애청자님들, 저희 모더님들이 공유해 주시면 틱톡이 알람이 잘 안, 안 가요. 그래서 알람이 안, 알람이 울리지 않아서 못 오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, 예, Tiffany 방송 궁금한 분들, 어, 방송 언제 하든지 하면은 알려달라고 저희 모더님들께 요청드리면 모더님들께서, 음, 네, 전소 누르실 거예요. <laughs> 아, 아, 한숨 자고 일어나겠습니다. 여러분들 시월 한 달, 어, 내일 시작이죠. 시월 한 달 행복하게 보내시고 보람차게 보내시고 날씨도 좋아질 것 같은데 좋은 추억 만드시면서 여유 있는 생활하세요. 없는 여유는 제가 다 <laughs> 아, 이번 시월은 여유가 더 없을 것 같아요. 초반부터. 초반에 제가 해야 될 미션들이 있어가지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강의할 때만큼은 열정 넘치고 에너지 넘치게 해피하게 할 테니까요. 지금 축 처진 모습은 네, 강의 마치고 <laughs> 집에 돌아왔을 때 힘 빠진 내 모습이에요. 저도 사람이니까요. 하지만, 어, 강의할 때만큼은 언제나 밝은 미소와 좋은 에너지와, 어, 열정으로 여러분들 앞에 서겠습니다. 어, 왔다 갔다 지금 틱톡 호스트였다가 아, 또 바로 안 터지겠네. 네, 여러분들 바이바이.